품세 운동이라는 것을 우리가 들여다보면, 들여다보면 첫째, 몸서기가 있어. 몸을 어떻게 갖추는. 그 다음에 보형, 서기가 있어요. 서기. 그 다음에는 수기, 수형, 손, 주먹, 장, 권, 뭐, 지 이런 거. 그 다음에는 타법. 이걸 이렇게, 이렇게 찌를 것이냐, 이렇게 찌를 것이냐, 이렇게 찌를 것이냐, 뭐, 이렇게 찌를 것이냐, 이렇게 찌를 것이냐, 뭐 이런 거죠. 타법, 퇴법, 발차기법. 그 다음에는 질법, 쓸어들이는 거. 그 다음에 납법, 자꾸 꺾는 거. 그 다음에는 보법. 보형은 서기고 보법은 움직이는 법이에요. 결국 앞으로 나가거나 뒤로 나가거나 돌거나 세 가지 유형. 이 기본 요소에 특별한 것은 없다는 거지. 대개 모든 무술들이 다 공유하고 있어요. 기술로 보면 기본적으로 타태질라다. 어. 때리고 차고 넘기고 꺾고 네 가지로 이루어진다. 우리 품세 속에도 다 들어있어요. 다. 어, 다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는 아까 이야기한 대로 서기, 걷기, 손 모양 뭐 이런 기술 형태로 아까 동그랗게 한 거 보여줬죠. 그러나 사실은 대동소이하다. 특별한 거 없다. 차이를 만드는 것은 기술의 강조, 취사 선택, 어느 쪽을 강조하느냐. 태권도 발차기, 발, 발기술을 취사 선택했어요. 하고 우리는 금나나 질법을 버렸어. 그래서 어느 어떠한 유형 쪽의 기술을 강조하느냐. 태극권 느리고 천천히 부드럽게 하는 걸 강조했어. 그러면 속도, 강함 다 포기한 거야. 취사 선택이라는. 그 다음에는 자기 무술의 특성이나 독특성이나 뭐 어떤 가치성을 돋보이게 하기 위해서 뭔가 좀 꾸며. 그러면서 좀 약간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 태극권에서 부드러움을 엄청 강조하는 것처럼. 단련 부분, 그 다음에는 겨루기 부분, 이렇게 세 개로 이루어져 있는 것이 실제적으로 무술 세계의 그 어, 내용 삼 대목이 아닌가. 근데 지금 이제 우리는 분리가 돼가 전문화가 돼가지고 품새 선수는 품새만 하고 겨루기 선수는 겨루기만 하고, 단련한 이제 굳이 이야기하면 어, 격파 선수들 냐 강하고 무거우면서 힘찬 동작 위주냐, 빠른 연기를 강조하느냐, 끊어서 땅, 땅, 땅 하느냐, 어. 그 다음에는 긴 거리 동작이 많으냐, 접근전 동작이 많으냐, 어, 장권 단타. 그 다음에 손기술 위주냐, 발기술 위주냐. 아주 발기술 위주는 태권도밖에 없어 세상에서. 그 다음에 부드러운 몸사용, 어, 유, 유한 스타일이냐, 아니면 딱딱한, 딱딱한 스타일이냐, 낮은 자세냐 높은 자세냐, 이런 걸로 품세, 품새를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지. 아, 저건 이 유형이구나. 아, 저건 이 유형이구나. 품새는 어떻게 탄생된 거냐? 어떤 생각에서 품새라는 운동 형식이 만들어진 거냐? 첫째, 실전 공방 기술이다. 치고받고 하는 기술을 모아서 품새로 만들어. 이 기술이라는 걸 가리키다 보면 자꾸 왔다 갔다 어디로 가니까 뭔가 고정된 가리키는 틀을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야, 아래 맞고 지르고 차고 지르는 거야. 이렇게 딱 짜놓으면 항상 그대로 있잖아. 군, 군에서 수많은 병사들이 농사 짓다가 갑자기 온 놈을 삼천 명을 모아놨는데 창을 줬어. 마음대로 막 돼? 안 되지. 자, 찔러, 빼, 막아, 들어가, 땅땅땅 동작 여섯 개로 만들어서 계속 반복시키는 거지. 그게 품새의 출발일 것이다. 맞고 지르고 돌고 피하고 하는 중요한 싸움하는데 중요한 핵심적인 움직임을 세트로 묶어서 가르치기 쉽고 안 사라지게 표준화해서 그게 실전 공방기술 기원설일 것이다. 군대에서 분명히 이렇게 했을 것이다. 두 번째, 무예도보통지를 보면 그리고 기효신서를 보면 품새가 실전에 소용이 된다고 해서 소용이 안 된다고 했어. 큰 소용이 없을 것이라고 했잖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군대에서 품새를 가르쳐. 왜? 일 번은 관건지체라고 했잖아. 몸놀림이 좋아지는 거. 기초적인 운동 능력을 배양하는 거. 옛날에는 체육이라는 게 없으니까. 결국은 무기를 써야 되니까. 무기를 쓰는 기초적인 동작을 맨손으로 가르치는 거지. 그래서 앞굽이, 뒷굽이, 주춤서기는 이 세 가지는 무기를 들면 안 할 수가 없는 동작이야. 무기술 기초운동이라는 출발점이 있어요, 분명히. 무술을 잘하는 사람은 막대기를 들면 봉술이 되고, 칼을 잡으면 창술, 금술이 되고, 창을 잡으면 창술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구속에 동작이 다 들어있으니까. 그 다음 세 번째는 내외겸수가 뭐하고 뭐하고 만남이야? 실전하고 건강하고 만남. 양생, 도인. 하나의 품새 속에, 하나의 품새의 동작 속에 한 가지의 목적, 우리가 항상 생각하는 실전. 자, 이거 들어오면 이렇게 맞고, 요거 치고, 빠져서 긋고, 넘기고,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지. 건강 양생을 위한 체조적인 요소, 몸에 좋은 그런 운동으로서의 형식도 가지고 있고, 마지막으로는 표현 운동. 저거는 뭐냐? 옛날부터 사람들이 한 잔 먹으면 칼을 탁 뽑아갖고 이 태백이 시에도 나오잖아. 칼을 뽑아서 쫙 칼춤을 한번 추면서 자기 호기를 뽐내고, 그 다음에 뭐 하면은 왕이 야 창수를 한번 벌려봐. 술 쫙 먹고 누가 와서 창수를 막 하는 거지. 그걸 뭘 하겠어? 아 그냥 막 계속 찌르겠어? 폼나게 해야 되잖아. 멋지게 춤처럼. 그런데 표현을 하되 그냥 춤추듯이 하는 것이 아니고 저런 것을 살려서 하라는 거지. 무술적인 요소를 살려서 하라는 거죠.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난권이 어떤, 어떤 장권적 요소를 넣어서 변하는 그 뜻이 뭐예요? 더 난이도를 높이고 더 멋있게 보이고 더 뭔가 표현할 수 있는 요소를 더 강화하려고 하는 거예요. 품새라는 운동 형식 속에는 이 네 가지 요소가 들어있다. 저런 뜻이 들어있다. 저런 목적이 들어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 반대로 여러분들이 품새 자체를 이해를 할 때 이 동작이 왜 이렇지? 할 때는 훨씬 더 잘 이해가 될 수 있어요.